마음과 닿아 있는지 세심하게 살피고.
대통령이 북한의 미상 발사 미사일 두 발을 발사했습니다. 유엔 안보리 결의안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입니다. 대한민국 안보를 위협하는 북한의 도발에 국제사회와 공조해서 강력히 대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. 그런데 어제 청와대 대변인은 문 대통령이 북한의 미상 발사체와 관련해 안보실장에게 보고를 받았고라고 하는 표현으로 설명을 했습니다. 이미 군에서 탄도미사일이라고 밝혔던 것을 굳이 청와대가 미상의 발사체라고 표현하는 것 자체가 매우 의아합니다. 북한 눈치 보기를 하고 있는 결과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. 어쩌다가 대한민국이 탄도미사일을 탄도미사일이라고 부를 수 없는 나라가 되었는지 개탄스러울 뿐입니다. 문 정권은 5년 내내 대북 굴종적 자세를 보인 탓에 북한이 더 무모한 도발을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. 다음 주에 문재인 대통령이 유엔 총회 연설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5년 연속 유엔 총회 일반 토의 기조연설을 하게 된 것이니 반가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국민들은 기대하는 만큼 큰 우려도 가지고 있습니다. 문 대통령이 대한민국 안보 현실을 외면한 채 일방적으로 평화를 구걸하는 연설을 한 탓으로 우리 국민의 자존심이 상했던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. 이번 유엔 연설은 문 대통령의 임기 중 하는 마지막 연설이며 특히 북한이 안보리 결의안에 위반되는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직후인 만큼 이전과는 확실히 달라야 할 것입니다. 북한의 안보 위협에 대하여 강력히 비판하고 국제사회와의 공조를 강화하는 한편 강력한 대북 경고 메시지를 내어놓아야 할 것입니다. 무엇보다 북한의 비참한 인권 실태를 전 세계에 제대로 알리고 그 인권의 개선책과 함께 국제사회와 더불어서 북한의 민주화, 한반도의 진정한 항구적 평화를 만들어가겠다는 메시지를 전해주기를 기대합니다. 이번만큼은 대한민국 국민의 자존심을 지켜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하게 요청합니다.